알뜰살뜰 아끼고 또 아껴. 올리브스튜디오 글 그림. 돌돌 말린 휴지 똥 물 때 쓰려다가 뒹구르르 공처럼 굴려볼까? 휴지공이 나가신다. 우와, 휴지가 기찻길처럼 길어졌어. 나는야 칙칙폭폭 기차. 칭칭 휴지를 몸에 두르고 휴지 로봇도 되었어요. 윙 탁, 윙 탁. 랄라랄라 휴지 날개를 달고 붕붕 하늘을 날아요. 휴지 물고기로 낚시놀이를 해볼까? 아, 차, 참았던 똥이 마려워. 어떡해, 휴지가 하나도 없어. 장난치지 말고 아껴서 쓸걸. 흠.